일단 오늘이 3일차? 3일차인 것 같네. 오늘 지금 배지가 6개니까 오늘 한 8개, 오늘 배지 8개 한번 따봅시다. 아니 그 뭐냐, 그 불타입 포켓몬 있잖아, 카르본. 이거 진화시키려면 무슨 포켓몬을 10마리인가? 잡으라는데 데인차가 누구야 도대체? 데인차라는 포켓몬이 어딨는지 모르겠어요. 본 적도 없고. 검색을 한번 해볼까? 동부 area 3? 동부 area 3로 가라는데 포켓몬센터 옆에 조그만 언덕? 여기? 여긴가? 여기가 동부 area, 여기네. 이 근처에서 나오나 보네요, 데인차가. 아니 근데 애초에 데인차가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요. <laughs> 그게 문제야. 지금 코리갑이랑 마스카나 지금 2명밖에 없어요. 지금 밥값 하는 애가. 여기다 카르본 진화체 하나 집어넣어야 돼. 투톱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 뭐야, 얘 아니야? 야, 데인차의 조각 2개. 야, 2개씩도 나오는구나. 야, 얘도 나오는 거 알았다, 여기서. 그러면 한 5마리 정도만 잡으면 되나? 야, 5마리면 할만하지. 여기 진화 조건이 까다롭냐, 얘는. 저 데인차. 야, 진짜 조그맣다. 와. 뭐야. 무조건 2개 주는 게 아니네? 데인차의 조각 10개와 사연 많은 골동품을 교환해줄까? 오케이. 저주받은 갑옷 얻었습니다. 특정 포켓몬을 진화시키는 이상한 갑옷. 카르본 진화 가자! 오잉, 카르본의 모습이 뾰로롱! 오, 아니 개간지나긴 하는데 이게 포켓몬? 디지몬 아니에요? 자, 우리의 이제 세 번째죠. 세 번째 멤버 완성됐습니다. 마스카나, 파라블레이즈, 코리갑으로 갑니다. 이제 파티원 3명 남았어요. 회복하고 관장 밀고 뭐 보스 포켓몬 잡으러 갑시다. 아, 진짜 너무 빡셀 것 같은데. 설산을 활강하기? 그러니까 배지 따는데 이런 걸 왜 해야 되냐고. 목표 시간 내에 골인을 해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제가 또 카트라이더를 기가 막히게 하지 않습니까? 일단 어떻게 진행할지 모르겠는데 마스카나 분명 한 대 맞으면 죽을 거야. 근데 마스카나가 두 대를 버틸 수 있으면 제가 진짜 랭크를 6개 쌓아가지고 밀어버리면 되거든. 근데 내가 지금까지 마스카나를 45레벨까지 키워온 그 데이터로 봤을 때 얘가 얼음 기술을 두 대를 버틴다? 절대 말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일곱 번째 관장 그루샤 모스노우. 야, 벌레야? 야, 벌레면 절대 못 버티는 거 아니야? 벌레 4배거든요? 이거 무조건 죽어요. 안 죽으면 진짜 말이 안 돼. 기가 막히네요.
어, 뭐야? 어이, 경험치 개많이 주네? 야, 칼춤 배우네?
아주 좋소.
그러면 물리공격이 필요하네. 불타입 물리공격 뭐 있어? 기술 머신 하나 보자. 아, 진짜 위력 50짜리 니트로 차지로 잡아야 돼, 쟤네? 아, 씨, 어쩌지? 갑자기 뭐 막막해. 어떡하냐? 니트로 차지라도 가르쳐야지 뭐. 이거 해보자 한번. 3칼춤 춘 다음에 니트로 차지로 잡아봐. 만약에 진짜 저 벌레 포켓몬한테 한 대 맞고 죽지? 그러면 답 없습니다. 제발 한 대 맞고 죽지만 봐봐. 제발 진짜. 일단 1칼춤 공격 2랭크 올랐죠? 눈보라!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2칼춤 바로 3칼춤 갑니다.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났냐? 한방컷. 스피드 올라갔죠? 근데 이거 다음에 제가 성공할 것 같은데. 이게 진짜 내가 먼저 때리기만 하면 이기는데.
어림없는 소리.
마스카나 가. 한 대 맞고 죽진 않겠죠? 뭔가 대단히 잘못돼가고 있긴 한데. 웅크리기 존버 갑니다. 안 죽어. 이거 맞고는 안 죽어. 1 웅크리기? 야, 한 대 맞고 피가 이렇게 되면 웅크리기가 의미가 있냐 이거? 회복해봤자 계속 맞는 거잖아. 아, 이거 죽냐? 안 죽네, 안 죽네. 웅크리기 한 번 써가지고 안 아파요. 이제 별로 안 아파요. 자, 2 웅크리기. 자, 이제 5 웅크리기 갑니다. 자, 바로 여섯 번째 방어 6랭크 완성했습니다. 아유, 그 공격이세요? 자, 구르기. 다음 공격만 내가 선공으로 때릴 수만 있으면 이기는데? 하비콜이 좀 빠르지 않나? 야, 이거는 선공 절대 못 치고 내가 15 미만으로 맞을 자신이 없는데? 아무리 웅크리기를 6번을 했어도 딜이 15가 안 들어오는 게 말이 되냐? 빗나가 제발! 나이스! 나이스! 구르기! 이 맛에 포켓몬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와, 자, 이렇게 7번째 관장까지 격파했습니다. 와, 진짜 지금 플레이 타임이 거의 30시간 정도 돼가는 것 같은데 드디어 8번째 관장한테 도전합니다. 자, 마지막 관장 리파. 키키링 뭐야 얘? 키키링이 뭐야? 키링키 뭐 폼 체인지 나왔어? 일단 칼춤 한번 야무지게 칭칭. 바로 한번 이칼춤. 자, 게임 이겼습니다. 수고하세요. 다음 포켓몬 누구예요? 리플렉터 사라졌어요. 가디안! 아유, 뭐 그냥 한 대 치면 죽겠구만. 한방컷. 이칼춤인데 어떻게 이길 건데.
한방 컷. 테라블레이즈 좀 국밥처럼 잘 미는데? 배지 8개 다 모았습니다. 체육관 배지를 8개 모은 당신은 포켓몬 리그에 도전할 자격을 얻었어요. 챔피언이라는 게 리얼 챔피언이었어 얘? 그냥 학교에서 챔피언이라 불리던 거 아니야? 진짜 배지 8개 다 모은 챔피언이었다고 제가? 초보인 줄 알았더니 센 애였구나. 지금까지 싸울 때 봐주신 건가요? 자, 포켓몬 리그가 남았네. 이제 그럼 챔피언 리그... 아니야 잠깐만. 주인 포켓몬이랑 스타단 2명 남았어요. 별거 아니네요. 아, 일단은 물타입인 것 같으니까 그냥 계속 때려볼게요. 얘는 너무 쉽다. 얘는 너무 쉬워. 뭐야? 응? 아니 얘가 그게 아니야? 마지막이라고 또 3번을 싸우네. 마지막 비전 스파이스죠 이게? 좀 미라이돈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거 좀 줬으면 좋겠다. 미라이돈이 전투 능력을 제외한 모든 능력을 다 갖춘 것 같네. 절벽 타기도 사용할 수 있다. 한번 타볼까요? 오! 오! 이러면 못 가는 데가 없겠네. 처음 들어와 보지 않나요? 여기 등대? 누구였지? 얘 누구였어요? 기억력이 안 좋아서 당신이 기억이 안 나네요. 포켓몬 박사가 저렇게 생겼었나? 페퍼와 승부하자. 갑자기 왜 싸워? 58렙? 얘 왜 이렇게 세? 굉장히 강하네요. 좀 버틸 수 있겠죠? 뭐 마비만 안 걸리고 버티겠네. 손톱 좀 쌓고 패면 돼. 4손톱. 4렙 차여도 이거는 rank up 이만큼 땡기면 못 버티, 절대 못 버티. 누구야 이게? 60렙? 미친. 아, 한 방에 안 죽어? 아, 주셨다. 불대문자? 아, 쉽지 않네. 그러면 뭐 구르기로 밀면 되지. 예. 쟤 왜 이렇게 세졌어? 쟤 처음에 싸울 때 계약했잖아. 반피는 날리나? 그냥 생트릭 날려도? 반피 날린다. 오물폭탄? 독? 엥? 야, 얘네 기술 배치가 왜 이래? 야, 기술 배치가 미쳤어요. 다 약점 찌르는데?
쟤는 뭐야 저거는? 쟤도 에이스 포켓몬이 있을 거 아니야. 파르셀. 얘 파르셀을 어떻게 잡지? 속임수. 반피만. 아, 너무 좀 까는데? 트릭플라워는 별로 안 아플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쟤 얼음 타입 아니었나?
척, 척.
그러면 얘가 마스카나를 한 턴만 봐주면 돼. 마미티프? 누구야 저거는? 아, 얘. 아, 이거 내가 근데 선공을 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거 그냥 고급 상처역 한번 매길게요. 지근거리기. 와, 잠깐만. 트릭플라워 제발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아, 이겼어, 이겼어. 자, 회복 좀 매기고 이제 리그로 가라 했죠? 그러면 뭐다? 다음 시간에. 안녕 여러분.